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아직도 블루베리 농장에 수익이 나지 않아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직도 장마철 수확으로 고생만 하고 계십니까? 블루베리 농장 수익을 올리고 싶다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베리드림입니다. 원대한 꿈을 가지고 블루베리 농장을 조성하고 열심히 일을 했지만 장마철 과일 물러짐과 가격 폭락 등으로 수확도 나지 않고 고생만 하는 농가들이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블루베리 농장의 수익을 위해서는 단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바로 장마철 이전에 수확이 끝나는 품종을 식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장마철 이전에 출하를 해야 가격을 가장 높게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남보다 더 많이 공부한다고 절대 수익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사월 구일 현재 품종별 개화 상태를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품종별 개화 상태는 비가림 하우스와 노지에서의 각각 품종별 개화 상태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사월 구일 첫 번째 비가림 하우스의 품종별 개화 상태를 한번 보실까요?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비가림 하우스에서 미국산 정품 메도우락과 듀크의 수확 시기는 오월 십일경 수확을 시작을 해서 오월 하순에 모두 수확이 끝나는데요. 현재 개화 상태를 보자면 두 품종 모두 이미 수정이 끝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월 구일 현재 비가림 하우스에서는 메도우락과 듀크 두 품종 모두 수정이 거의 예, 끝나서 착과의 단계에 이른 상태입니다.
두 번째, 미국산 정품 메도우락의 개화 상태입니다. 저희 농장에서 분양하는 삼 년생 묘목을 식재를 해서 식재한 지 이 년이 된 상태인데요. 이미 수정이 거의 완료된 상태입니다. 수정이 되어 꽃들이 지고 있는 상태를 보시겠습니다. 비가림 하우스에서의 메도우락 개화 상태와 수정 상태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비가림 하우스에서는 메도우락이 수정이 끝나서, 어, 꽃잎들이 이렇게, 에, 떨어지는 상태에 있습니다. 거의 모든 송이가 균일하게 수정이 끝나서, 에, 착과의 단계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미국산 정품 듀크의 개화 상태입니다. 메도우락과 마찬가지로 이미 수정이 거의 완료된 상태로 수정이 되어 꽃들이 지고 있는 상태를 보시겠습니다. 사월 구일 비가림 하우스에서 듀크의 개화 및 수정 상태를 보시겠는데요. 메도우락과 같이 전체적으로 꽃송이들이 수정이 다 끝나서 꽃이 지는 단계에 있습니다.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사월 구일 두 번째, 노지에서의 품종별 개화 상태를 한번 보실까요? 노지에서는 비가림 하우스보다 십 일 정도 늦다는 것을 아실 텐데요. 첫 번째, 노지에서 미국산 정품 메도우락과 듀크의 수확 시기는 오월 이십일경 수확을 시작을 해서 유월 십오일경 모두 수확이 끝나는데요. 노지라고 하더라도 장마철과 전혀 관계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것은 미국산 정품, 어, 메도우락이라는 품종인데요. 조금 전 삼 년생 묘목을 식재를 하여 식재된 지 삼 년 정도 된 나무입니다. 식재된 지 삼 년 된 메도우락의 나무 특성을 보면 주축지부터 상단까지 물론 전정을 하였습니다만 잔가지가 많이 발생하지 않고, 어, 굵은 가지 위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굵은 가지에 이처럼 꽃들이 아주 튼실하게 상단부에 안착을 해서 개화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가지들도 마찬가지로 상단부에 아주 깔끔하게 꽃이 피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촬영일 오늘 현재가 사월 구일인데도 지금 개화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개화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보셨겠지만 이처럼 거의 비슷한 시기에 에, 개화를 하기 때문에 수확도 거의 비슷한 시기에 한꺼번에 과일이 익어서 수확한 영상을 보셨죠. 삼 년생 묘목을 심은 지 삼 년 정도밖에 안 되었지만 수확량은 작년 기준으로 약 삼 킬로그램 정도를, 어, 수확을 했었고요. 꽃이 아주 튼실하게 개화를 잘했죠. 오늘이 사월 구일, 완전히 사월 초순인데도 나무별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개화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당 이처럼 아주 튼실하게, 당연히 수확량도 많겠죠. 다른 나무들도 보시더라도 이처럼 깔끔하게 굵은 가지에 개화가 되어서 꽃들이 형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단부터 보았을 때 아주 깔끔한 나무 수형을 볼 수 있습니다. 올해는, 어, 수확 시기를 노지 기준으로 오월 이십일 정도, 어, 수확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미국산 정품 듀크라는 품종인데요. 이 품종 역시 조금 전 삼 년생 묘목을 식재한 지 삼 년 된 나무인데, 역시 듀크도 장가지 발생이 많이 없고 깔끔하게 수형이 잡혀서, 어, 메도우락보다는 약간 더 개장형으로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사월 구일 같은 날 이처럼 아주 깔끔하게 구십 퍼센트 이상 개화가 돼서 역시 굵은, 어, 가지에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어, 튼실하게 꽃이 개화돼서 앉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나무 역시 삼 년생 묘목을 식재한 지 삼 년밖에 안 되었지만 작년 기준으로 대략 삼 킬로그램 약간 못되게 수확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삼 킬로그램 이상은 충분히 수확하리라 생각합니다. 장가지 없이 수형 자체도 깔끔하고 꽃눈들이 아주 튼실하죠. 사월 구일자 개화는 듀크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개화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나무를 보더라도 수형도 깔끔하고 꽃눈과 개화 상태도 거의 동일한 상태를 유지하죠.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저희 농장에서, 어, 분양하는 미국산 정품 메도우락과 듀크라는 묘목인데요. 삼 년생 묘목들을 조그마한 비닐 포트가 아닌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에 직경이 이십 센티미터 플라스틱 화분에 삼 년간 재배하다 분양을 하는데요. 비닐 포트를 사용하지 않고 큰 화분을 사용하는 이유는 지상부를 키울 목적이 아니고 묘목의 뿌리를 크고 건강하게 키울 목적으로 큰 화분을 사용합니다. 이런 묘목들을 저희 농장에 식재를 해서 메도우락과 듀크의 사월 구일자 개화 상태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다는 것을, 어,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이상과 같이 품종별 그리고 재배 방법별 개화 상태와 수정 상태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농장과 꼭 비교하셔서 수익을 올리는 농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